봉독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한 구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12장 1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왜 갑자기 로마서 12장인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시리즈 설교를 틈틈이 제가 하게 됩니다. 지난번엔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번에는 로마서 12장의 성도. 자, 이 로마서를 흔히 다이아몬드라고 부릅니다. 보석 중에 보석은 역시 다이아잖아요. 다이아. 이 가장 성경 자체가 다이아몬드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참 이 빛나는 다이아몬드 같이 아주 엄청난 하나님의 그 심오한 그 축복의 특권의 말씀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이건 정말 다이아몬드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를 보시면은요, 1장부터 11장까지, 그러니까 12장 전까지예요. 그때부터 보시면은 참 놀라운 이 말씀들이 계속 기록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삼라만상, 인간의 생사, 화복, 모든 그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의롭게 되시는 파격적인 하나님의 은총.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란 놀라운 선언. 그리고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가 없다란 이 확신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돌보심, 그의 지켜주심이 영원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이런 모든 말씀들을 그냥 계속해서 막 전개해 나가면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니까 12장 전까지 이러한 모든 말씀들을 경험한 여러분들에게 그러므로, and therefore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로마서 12장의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노력으로, 수고로, 힘써서 애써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힘써서 수고해서 신앙생활을, 성도의 생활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다 감당 못해요.
그런데 누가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 11장까지의 이러한 엄청난 파격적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 복음에 의해서 그러므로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힘쓰고 애쓰는 것으로 신앙생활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거기에 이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그냥 퍼부어 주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가 받았으니까 그러므로 거기에 휩쓸려서 그 흐름에 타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것이지, 내가 아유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의 첫 번째 주시는 도전의 축복의 말씀이지, 앞으로 12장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 주 동안 12장에 꽉 차 있는 성도의 삶을 풀어가면서 말씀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1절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그러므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처음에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 지난번에 집사님 한 분이 제가 들을 때 너무 자식에게 요구하시는 게 지나쳐요. 너무 좀 지나치시다 그래가지고 집사님 너무 그 아이에게 요구하시는 거 지나친 거 아니십니까? 지나치기죠 목사님. 내가 지한테 해준 거에 비하면 이건 코끼리 비스켓도 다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는 말씀이죠. 가끔 우리도 부모님께 뭐 해드린다라고 하는데요, 가만 생각해 보면은 해드린다라고 뭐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부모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퍼부어주신 모든 것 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부모님께 내가 해드리는 것이 이게 자랑이 아니더라고요. 그분들이 나에게 여태까지 베푸신 모든 사랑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해드리는 게 너무 사실 없죠. 그렇다고 자식이 뭐 해드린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그 신령한 은혜, 하나님께서 모든 주신 그 은혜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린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렇게 이것이 수고도 아니고 희생도 아닌 것 같아요. 한때 유럽 전역을 휩쓸었던 C.T. 스터드란 그 크리켓 최고 영국의 선수였는데 젊은 나이 온 세계가, 아니 유럽 전역이 아주 최고로 크리켓 선수로 뽑았던 이 20대 초반에 청년이 갑자기 선포를 하는 거예요. 기자들에게 나는 오늘부터 크리켓은 그만 종치고 저는 중국의 선교사로 갑니다. 이 사실 앞에서 영국 전역이 완전 충격을 받습니다. 아니, 저 선수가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어떻게 그런 큰 희생을 치를 수가 있단 말인가? 나라의 큰 손실이다. 이럴 때 그 C.T. 스터드 청년이 한 말이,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사실이라면은 나의 그 어떤 희생도 결코 희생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희생을 생각할 때에 나의 어떤 희생도 감히 희생이라고 주님께 말할 수가 없다란 그러한 내용으로 결국 중국에 가서 순교할 때까지 선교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은 뭐 큰 일이 아닙니다. 나에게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를 주셨으니까 1장에서 11장까지의 은혜를 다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 자, 오늘 말씀을 볼까요? 드리는데 어떻게 드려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거룩이 들어가요. 거룩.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거룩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목사님이 올라와서 여러분 평안이 여러분들에게 임할지어다. 아, 목사님 참 톤이 거룩하십니다. 제가 어떤 가운을 입어가지고 참 거룩한 이 가운을 입고 올라오는, 어떤 분이 그래, 목사님 오늘 참 거룩해 보이시네요. 가운 입고 올라오니까. 그런 거룩이 아닙니다. 여기에 거룩의 뜻은 하기오스란 뜻인데 이것은 딱 잘라내다가 거룩이에요. 여러분들이 샌드위치를 먹는데 누가 먹고 싶어 해요. 그럼 뚝 잘라가지고 이건 당신 거, 이건 내 거. 그러니까 완전히 잘라서 분리되는 것이 거룩이에요. 그렇다면 내 몸은 그분의 것이니까 그분께 마땅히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사. 전까지는 세상에 드려진 몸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그분께 내 몸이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란 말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내 몸이 이게 누구의 몸일까요? 실제 일인데 스웨덴에요. 어떤 그 젊은 남성 사업가가 사업에 실패하고 큰 위기를 겪어가지고 돈이 갑자기 필요하니까 이 사람이 의학연구소에 자기의 몸을 팔아요. 의학연구소 연구를 하라고 장기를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팔아가지고 계속 그 연구소에서 이 사람 몸을 이제 검토 관찰하는 그러한 기관인가 봐요. 근데 이 사람이 좀 사업이 피기 시작해요. 다시 그 연구소에 자기가 내 몸을 반환하겠다는 거예요. 돈을 더 줄 테니까. 근데 연구소에서 no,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소송을 겁니다. 내 몸인데 내가 왜 마음대로 못하냐고. 그런데 법정에서는 의학연구소의 편을 들어준 거예요. 계속 이 몸의 소유권은 의학연구소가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막힌 일은요, 이 사람이 치아 두 개를 뽑고 임플란트를 두 개를 했어요. 이 사실을 아는 의학연구소에서 손해배상금을 청구한 거예요. 누구 마음대로 이빨을 당신이 뽑아서 임플란트를 합니까? 왜? 그 소유권은 자기가 아니라 의학연구소니까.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기를 우리의 몸을 소유할 수 있는 두 존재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내 몸은 마귀의 종살이를 했대요. 마귀가 내 몸을 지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마귀가 내 몸을 소유했다는 것은 그의 목적은 오직 하나. 마귀를 우리는 도살자라고 부르죠. 도살자. 마치 돼지를 잘 윤택하게 좋은 거 기름지고 다 먹이고 살을 포동포동 찌게 해가지고 잘 쓰다듬어 주고 그리고 또 아주 enjoy하게 해주고 마지막에 가서는 그냥 잡는 거죠. 마귀가 그렇게 한대요. 우리에게 온갖 세상에 좋은 거 향락 다 보여주고 다 누리게 해줄 수도 있지만은 마지막 그의 목적은 도살해서 함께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이 마귀가 하는 일이래요. 그런데 그러한 마귀의 소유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핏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예수님께서 건져내셔서 너는 이제 나의 것이다. 주님이 우리의 몸의 주인이 되셨어요. 주님은 누구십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주님과 같이 하늘 자리에 높여주시는 그 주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께 내 몸을 맡기고 드린다는 것이 결코 문제가 될 수가 없다란 사실입니다. 구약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려고요, 성막을 제일 먼저 지었죠. 성막, 광야에 성막을 지어가지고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광야 땅 지나가면서 성막은 텐트 뭐 피고 예배드리고 또 접고 떠나가고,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이제 성막이 아니라 한 곳에 영구히 있을 이 템플, 이 성전을 좋은 자재로 다 지었어요. 그런데 이 성막과 이 성전의 공통점 뭐냐면은 인간이 만든 거예요. 심지어 이방 나라들 그 기술자도 불러가지고 이방인들이 와서 그 성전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성전이에요. 처음에 다윗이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서 성전을 만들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야 다윗아, 네가 뭘 성전을 짓는다고 하니 내 보좌가 하늘이고 내 이 발등상이 온 땅인데 무슨 성전 건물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이 거기 있게 네가 하려느냐. 근데 워낙 다윗이 예배를 너무 사모하니까 그래, 그럼 네 뜻대로 해라. 그런데 너는 전쟁 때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네 아들 솔로몬이 하게 해라. 솔로몬이 성전을 짓잖아요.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사모함, 그 예배 열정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려고, 성전 건물이 이게 좋아서가 커서가 아니라. 그런데 다윗 이후로 왕들이 그냥 막 부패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온갖 우상들 다 끌어들여 가지고 이게 우상 신전인지 성전인지 알 수가 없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건물에 하나님께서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십니다. 그리고 성전 건물은 그냥 이 바벨론에 의해서 폐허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성전 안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분이 계획하신 성전은 영원히 그분이 그 안에 거하시면서 영원히 예배드릴 그 성전인데, 그 성전은 무엇인가? 바로 여러분의 몸이 성전이에요. 내 몸이요. 너무 놀라시니까 말이 안 나오시네. 여러분, 시편 139편 말씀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나를 태에서 지으심이 기묘함이니라. 자기 몸이 기묘하대요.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할까요? 참 기묘하십니다. 인사해 보세요. 네, 별로 기묘해 보이지 않으세요? 왜 이렇게 표정들이 그러세요? 기묘하면 놀라셔야죠. 얼마나 우리 이 몸이 기묘합니까? 우리 몸을 작은 우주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그 몸을 떠나셨어요. 왜? 우리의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죄는 함께 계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고 하시는 그분의 열정은 식지 않으시죠. 그분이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의 핏값을 치르시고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새 몸으로 지으셔서 우리를 다시 사시는데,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핏값으로, 아들의 핏값으로 우리 몸을 사셨어요. 우리 몸이 그런 몸이에요. 그 몸을 사셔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내 몸이 이게 보통 몸이 아니더라고요. 우리 몸이. 그래서 우리는 몸을 잘 이제 굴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몸을 막 안 좋은 음식 막 드시고 굴리시면 얼마나 우리가 보기에도 그러면 안 되세요. 너무 좋은 거. 그리고 우리 음식을 몸을 잘 관리를 하셔야죠. 내 몸이 귀한 몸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의 몸은 너무나 엄청나게 귀한 몸이에요. 왜? 자기 아들 피값으로 산 몸이니까. 그럼 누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신경 많이 쓰고 돈 많이 투자해서 좋은 명품 타이를 하나 사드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집에 가서 보니까 그 타이가 그냥 어떤 기계에 쪼이려고 기름 끼는 기계에 그냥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모습을 딱 그분이 봤을 때 어떨까요? 마음이 어떨까요? 어떻게 그런 용도로 내 타이를 사용한단 말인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몸, 귀한 몸을 하나님이 보실 때 그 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가 아니라 다른 의도로 사용될 때에 하나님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 내 몸의 가치를 알 때에 우리는 최고의 가치를 아는 만큼 이 가치 있는 몸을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둘째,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저를 따라하세요. 산제사. 산, 왜 제사가 왜 산이 들어갑니까? 제사는 죽은 건데. 여러분, 우리가 제단에 제사를 올릴 때 어느 사람이 산채로 제사를 그냥 그 불 속에 올려버립니까? 여러분들 뭐 바베큐 하실 때 그냥 뭐 산채로 짐승을 걷다 올리신 적 있으세요? 다 죽어야 돼요. 죽은 다음에 죽은 제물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만약 산채로 올린다면은 짐승은 뛰쳐나갑니다. 왜? 살기 위해서 기어나갈 거예요. 우리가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살아있으니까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고 자꾸 빼고 자꾸 기어나오고 도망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으니까. 근데 내가 죽어있으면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지는 것인데 내가 너무 참 이렇게 살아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저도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종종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휴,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지 못해서 그래. 그 말은 실제로 여러분들 죽는단 말이 아니잖아요. 아휴, 내가 좀 내려놓고 내가 조금 참고 죽으면 다 되는 것인데 왜 이 죽지 못하는 못난 나여, 못난 내 자아여, 이럴 때 여러분 있죠. 나만 죽으면은 가정도 뭐 다 이거 해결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내가 못 죽노? 이럴 때가 참 우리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아무리 내가 죽으려고 해도 죽어야지, 죽어야지, 죽자, 죽자, 그렇게 죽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산 제물은 성경은 성경으로 풀자고요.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에 나의 믿음이 그분과 함께 나는 내 죄에 대해서 이미 거기에 죽었어요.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나도 함께 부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내가 죽으려고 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나는 못 박히고 이미 나는 죄에 대해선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죽어야지 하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나는 죽었잖아. 그럼 죽었으면 내 삶에 내가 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셔야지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이것이 동시에 죽고 사는 산제사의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동시 두 가지를 함께 가지고 있어요. 나는 내 죄에 대해서 죽고 내 자아에 대해서 죽고 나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고 의에 대해서 살고, 이 동시를 함께 가면은 여러분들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죽어야 될 때 이미 죽은 사실로 능히 죽을 수가 있고, 또 내가 그리스도 위해서 살려고 할 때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게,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뜻이죠. 놀라운 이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려라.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보니까 여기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은 어떠한 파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바베큐 하실 때 뭐 갈비만 사시고 치맛살만 사시고 뭐 부위별로 사는 그러한 제사가 아닙니다. 구약에서는요, 제사를 드릴 때는 몸통 전체를 다 올려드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제사예요. 삶 전체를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것이, 이것이 바로 제사의 본 의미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것을 두려워해요. 저도 한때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헌신하면은 이것도 우리가 내 자신 부인해야 되고 나는 온데간데 없어지는 것이고 이제는 내 삶은 내 삶이 아니고 세상과 또 담을 쌓아야 되니 생각할수록 너무 헌신한다는 것이 힘들 때가 있어. 아이, 그런 거야 뭐 그냥 목사나 선교사님들이 하는 몫이지 내가 뭐 그렇게까지 어떻게 전적으로 헌신을 해. 이해가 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들을 뭐 특출해서 하는 줄 아십니까? 아니, 그분들은 좀 보통 사람들인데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헌신을 드릴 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전적 헌신을 요구하느냐? 전적 헌신을 할 때 더 좋은 것을 얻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너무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많죠. 헌신하면은 돈도 잃어야 되고, 귀한 시간도 잃어야 되고, 내 취미도 잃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다 잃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포기해야 되니까 헌신하는 것이 꺼려하게 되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헌신하면은 물론 포기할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잘 계산해 보세요. 내가 전적으로 헌신할 때 잃는 것은 얻는 것에 비해서 정말 아무것도, 코끼리 비스켓 같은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헌신을 요구하시는 것은 더 좋은 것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시는 것이지 다 잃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비유하십니까? 농부가 어느 날 밭을 갈고 있는데 갑자기 곡괭이에서 쨍 소리가 나가지고 땅을 파보니 거기에 상자가 나오는데 상자를 여니까 엄청난 보물들이 있어요. 농부가 그냥 곧바로 그냥 집에 달려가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주인에게 그것을 지불하고 그 밭을 삽니다. 왜요? 그 밭 안에 보화가 있으니까. 누가 이 농부를 아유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겠습니까? 참 계산 빠르네. 지혜로운 사람이네. 더 큰 보화를 얻으려고 자기에 있는 것을 다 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헌신, 그분이 하신 헌신에는 비록 이것이 게임이 안 된다 할지라도 그분 여러분들에게 나만이 아니라 자손 대대로 천대까지 하늘의 상급까지 다 준비를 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온전한 헌신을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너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너희의 삶 전체를 나에게 달라라는 말씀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보면은 여기서 사도 바울이 권한다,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권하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참 우리나라 말은 좀 약해요. 권하노니 뭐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커피 한 잔 권하는 차원의 권하는 게 아니고 이 권한다의 지금 이 핵심 이 원문을 보시면은 지금 사도 바울이 너무 지금 시급해요. I urge you. 너무 시급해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본인의 모든 에너지와 열정과 모든 걸 다 모아서 내가 I urge you, I beseech you, 내가 너에게 간절히 간절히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사로 드리라. 시간이 너무나 그만큼 시간이 급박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인생은 항상 종말론적 인생이었습니다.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살아갔던 그 바울에게 로마서는 그의 마지막 서신서로서 너의 몸을 하나님께 어서 산 제사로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학교에서 문장을 쓸 때 배우는 게 있죠. 이 문장도 보니까 전개 이 방식이 있어요. 반드시 서론, 그리고 본론, 그리고 결론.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본론이죠. 그러니까 본론 때문에 서론을 잘 우리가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너무 서론을 오래 쓰다 보니까 막상 본론 쓸 때 시간도 없고 이게 본론이 희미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누가 말할 때 왜 이렇게 서론이 긴지 빙빙 돌면 빨리 본론부터 말해. 왜 이렇게 빙빙 돌아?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론은 본론을 위해서 짧게 좀 우리에게 어떠한 아이스 브레이커를 해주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요? 본론이 좋아야지 결론도 좋으니까. 우리 인생도 보니까요, 서론 인생이 있고 본론 인생이 있습니다. 서론 인생은요, 우리의 이 정말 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무가치한 일로 이 삶의 귀중한 시간들을 낭비해 버릴 때가 있어요. 또 서론이라는 것은요, 내가 주님께 내 삶을 드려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내가 이것 때문에 바쁘고 저것 때문에 이걸 못하고 계속해서 이것을 미루다가 보는 것도 서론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렇게 서론 인생으로 빙빙 돌고 피하고 살다가 막상 이제 결론이 주어지는 내 생의 마지막이 올 때, 그때 본론으로 들어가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이게 짧다는 그러한 후회의 시간이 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서론에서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인생은 연습삼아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본론으로 들어와서 바울은 내가 너에게 간절히 지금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간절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론으로 끝나면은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결론 지으실 때 우리는 어떠한 평가를 받아야만 할까요? 본론은 내 인생 살기에는 시간이 너무나 짧습니다. 바울도 그 사실을 알고 간절히 우리에게 시급한 심정으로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 그분이 받으실 만한 충분한 가치가 하나님께 있으십니다. 내 몸을 하나님께 기꺼이 감사함으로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을 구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가장 탁월한 피조물로 창조해 주시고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고 우리의 몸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시고 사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성전으로 삼아 주셨사오니 주님은 우리의 몸을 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우리 주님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의 인생이 주의 아름다운 결론 평가를 위해서 주님 의지하고 주님 나타내는 아름다운 본론의 삶으로 저희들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